오늘은 2016년식 그랜저 HG 240 모던 차량입니다. 내비게이션 패키지 1, 프리미엄 패키지 1을 추가했고 완전 무사고 69,000km 주행했습니다. 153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. 외관 보여드릴게요. 일단 본넷에 큰 상처나 돌빵 자국 안 보이고요. 헤드램프는 HID 타입이고 전방감지 센서, LED 5구 안개등입니다. 범퍼에 뭐 찝으실 만한 큰 상처는 안 보이고요. 휠은 17인치 휠입니다. 사이드미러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 스마트키 시스템으로 버튼으로 문 열고 닫으실 수 있으세요. 리어 램프 깨진 곳 안 보이고 범퍼도 깨끗합니다. 이쪽 리어 램프도 깨진 곳 안 보이고요. 썬팅 잘 되어 있고요. 천장에도 찌그러진 부분 안 보입니다. 상품화 완료됐기 때문에 광택 잘 살아 있습니다. 실내 설명드릴게요. 프리미엄 패키지 들어갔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고요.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세요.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, 원터치 세이프티 파워 윈도우 앞좌석에 들어가져 있고요. 백튠 스피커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. 시트 가죽 상태는 뭐 아직 짱짱하고요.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조수석도 전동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요. 시동 켜면서 마저 설명드릴게요. 룸미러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. 내비게이션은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. 오디오 시스템, 좌우 독립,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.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고 앞좌석은 양쪽 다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세요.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는 69,510km고요. 핸들에는 오디오 컨트롤 리모컨 버튼들하고 열선 핸들, 크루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 차량 신차 출고가는 3,195만원입니다. 뒷자리 보여드릴게요. 뒷자리도 열선 시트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. 가죽 상태 또한 좋습니다. 앞쪽 헤드라이닝, 뒤쪽 헤드라이닝 모두 깨끗하고요.
트렁크 공간은 대략 이 정도 느낌이 온다고 보시면 되고, 하단에는 추가적인 공간 더 있습니다. 는 세타2 2.4 GDI 엔진이고요. 개선된 GDI 엔진입니다. 그리고 복합 연비는 11km 정도 나오고요. 성능 기록부상에 미세누유도 없기 때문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, 가져가시면 엔진 오일만 갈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. 일단 버튼으로 시동 걸면서 RPM 상태 보면은 떨림이나 다른 느낌은 없고요. RPM 잘 유지됩니다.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요. 변속 시에는 미션 충격 안 느껴지고요. 후방 카메라 잘 동작합니다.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. 저속에서 가속하는 느낌 나쁘지 않고요. 핸들 돌릴 때에도 유격 이상한 소리 안 들리고요. 방지턱 넘으면서 서스펜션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네, 서스펜션에서도 앞뒤 모두 소리 안 들리고요. 이 차량 1년 세금은 대략 한 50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, 보험 같은 경우에는 내 차 피해 하신 거는 없으시고 상대차 피해를 하셨는데 금액이 작아요. 아마도 뭐 접촉사고 나신 것도 아니고 어디 아파트에서 다른 차량 긁으셔가지고 도장 정도만 처리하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